내돈내산으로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엄청 소장가치 있는 가방입니다. 양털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얼굴도 되게 작아 보이고요. 머리 안 감은 날에도 활동하기에 불편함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오른쪽 약지에만 딱 이렇게 리본이 하나 달려있어요. 여기를 올려서 신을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사는 것보다 비싼 것들을 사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오늘은요 여러분 겨울 잡화 하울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가방, 부츠, 장갑, 목도리, 바라클라바, 모자 등등 엄청 다양하게 준비해놨고요. 또 오늘은 제가 내돈내산으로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참여하고 가세요. 그럼 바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요, 이 아뜰리에 파크에서 구매한 마일백인데요. 처음에 이게 제 인스타 광고에 떴었는데요. 컬러감이 너무 귀엽고 이런 약간 퍼 같은 재질이 겨울에 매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컬러가 블랙, 핑크, 민트, 옐로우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고민했어요. 진짜 다 예뻐가지고. 그래도 제 착장에는 좀 핑크를 멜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저는 핑크를 구매해봤고요. 이 안에 보시면 생각보다 가방 용량이 꽤 커요. 그래서 뭐 카메라부터 화장품 파우치, 지갑 이런 거는 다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이렇게 앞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뒷부분은 좀 더 심플하게 이렇게 자수가 박혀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지금 여기에 에스쁘아에서 받았던 키링을 붙여놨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키링이나 이런 인형들 달아주시면 훨씬 귀엽게 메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소장가치 있는 가방입니다. 이렇게 매주면 너무 귀엽죠? 그 다음은요, 이 바라클라바 가지고 왔는데요. 작년부터 바라클라바가 엄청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는데 뭐 옷을 두껍게 입는 것보다 목을 따뜻하게 하고 귀 쪽을 따뜻하게 해주면 춥지가 않더라고요. 바라클라바 한번 딱 써보고 너무 따뜻해가지고 올해도 하나 괜찮은 거 구매하려고 이것저것 찾아봤어요. 근데 제가 뭐 29cm도 들어가보고 무신사도 뒤져보고 엄청 여러 가지를 찾아봤거든요. 브랜드 거를. 근데 디자인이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냥 에이블리에서 소보루 바라클라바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구매해봤거든요. 근데 받자마자 진짜 너무 만족했어요. 이게 진짜 재질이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정말 도톰해요. 완전 두꺼워. 이렇게 쓰고 여기 단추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를 잠가주시면 됩니다. 이게 약간 양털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얼굴도 되게 작아 보이고요. 저는 이게 약간 공간이 많이 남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여기를 꽉 조여줘가지고 바람도 안 통하고 진짜 따뜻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룩에도 이렇게 딱 입어주면은 포인트가 되면서도 보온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사실 바라클라바가 또 중요한 게 앞머리거든요. 그래서 나는 앞머리가 없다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깻잎머리라도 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진짜 무슨 디자이너 브랜드 살 필요가 없어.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서 이거 강추드립니다. 바라클라바 얘기가 나와서 모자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얘는 사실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얘도 진짜 엄청 뽕 뽑을 정도로 겨울에 맨날 꼈던 모자거든요. 이게 약간 제조 공장에 따라서 핏의 차이가 좀 미묘하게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뭐 좀 더 두껍다든지 뭐 여기 머리 깊이가 좀 더 깊다든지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딱 완벽하게 제가 원하는 느낌을 찾았어요. 요거 하나를 딱 써주면 약간 깊게 써. 이렇게 되는데 어떤 옷에든지 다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게 약간 머리 안 감은 날에도 숨기기 위해서 쓰기에도 좋은 모자지만 패션 아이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키장 가거나 겨울 여행 갈 때 약간 화장 제대로 못하거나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항상 이거 끼고 다녔어요. 사진 찍었을 때 이 혀가 부피가 있다 보니까 머리도 되게 소도처럼 나오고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지 않아요? 뭔가 여기까지 가려주니까 얼굴이 진짜 작아 보여요. 아마 찾아보면은 올해에도 파는 곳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완전 꾸안꾸 모자로 박박 강추. 사실 저는 좀 키치하고 밝고 귀여운 것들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아우터가 좀 어둡잖아요. 저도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검정색 롱패딩을 주로 입고 아니면 검정색 롱코트나 좀 어두운 느낌의 아우터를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목도리를 너무 키치한 걸 하게 되면 좀 따로 놀더라고요. 갑자기 되게 유치해지는 느낌? 그래서 제 검정색 롱코트나 아니면은 롱패딩에 입을 수 있게 좀 기준 조금 무난하고 데일리한 느낌의 목도리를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two-way처럼 여기와 요 뒷면은 하운드고요. 여기와 요쪽은 헤링본이에요. 처음에 받았을 때는 사실 약간 얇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얇아 했는데 오히려 목도리 멜 때 왜 목도리 엄청 두꺼우면 약간 둔해지는 느낌 아시죠? 이미 롱패딩 입어서 두꺼운데 막 이것까지 목에 칭칭 감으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보온성은 진짜 좋은데 활동하기에 불편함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매주는 것도 아시죠? 왜 두꺼운 목도리들은 이렇게 하면 목 완전 이렇게 깁스한 것처럼 되잖아요. 얘는 진짜 딱 너무 편해 하면서 목은 딱 가려주고. 내 니트가 너무 휘황찬란해가지고 너무 정신사나워 보일 수 있는데 롱코트 같은 거 롱패딩에 딱 매주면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그런 목도리입니다. 그 다음은요, 바로 요 락피쉬 웨더웨어에서 구매한 요 장갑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요걸로 내돈내산 구독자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설문조사를 올렸잖아요. 근데 전 장갑이 1등일 줄 알았는데 목도리가 1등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음에 가져올 패션 하울에서 엄청 예쁜 목도리 구독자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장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컬러도 두 가지 종류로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제가 이 제품을 왜 선택했냐면 제가 이걸 겨울 초에 사서 지금까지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저는 사실 핑거 홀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걸어다닐 때도 무조건 핸드폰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엄지와 검지 양쪽 다 핑거 홀 뚫린 제품으로 찾아봤고 또 여기 손목 부분이 롱하게 나왔기 때문에 진짜 바람도 안 통하고 너무 따뜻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약 찌에만 딱 이렇게 리본이 하나 달려있어요. 그래서 완전 커플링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은 저랑 커플링 끼는 거예요. 하고 이 제품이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뭐 무신사에서 나오는 컬러랑 또 29cm에서 나오는 컬러랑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는 요 버터 컬러 2개, 그 다음에 블랙에 핑크 리본 컬러 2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아직 해드릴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잖아요. 이런 구독자 이벤트밖에. 그리고 제가 사실 작년 이맘때쯤엔 구독자가 거의 1000명이었고 이렇게 1년 만에 거의 14,000명의 구독자가 모였잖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또 제가 이렇게까지 유튜브를 열심히 하지도 못했을 거고. 그래서 저는 사실 유튜브를 꽤 오래 했어요. 19년도부터 했는데 작년까지 1000명을 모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구독자분들께 엄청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얼마나 한 분 한 분이 소중한지도 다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연말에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했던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내돈내산으로 이벤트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어려운 건 아니고 구독 되어 있으시죠? 구독해주시고 아래 댓글로 갖고 싶은 컬러랑 그냥 댓글 한 줄씩 남겨주시고 배송 정보 때문에 네이버 폼 같이 작성해서 제출해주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제가 댓글 다 읽어보고 따뜻한 연말 되시라고 컬러별로 두 분씩 뽑아서 요 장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올 한 해 동안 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제가 구매한 부츠 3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 진짜 지금 옷에 신으면 너무 귀엽겠죠, 여러분? 어그 느낌 나는 롱부츠를 구매해봤어요. 사실 제가 이거 진짜 찐 어그로 구매할까 고민도 해봤고 아니면 여기가 진짜 100% 소가죽으로 된 제품을 구매할까 엄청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리뷰를 봤는데 그 소가죽으로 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걸 신은 핏을 봤는데 너무 왕발? 약간 왕다리 괴물 같은 거예요. 너무 다리가 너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느낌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는 되게 가성비 있게 나온 이게 35,000원이었나? 엄청 싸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쪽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채워주시면 짱짱하게 고정이 되는데요. 얘를 이제 만약에 풀러 여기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좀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털 빠짐은 살짝 있는데 뭐 나는 그런 걸 별로 신경 안 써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높게 올려서 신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성비 생각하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겨울에 자주 신을 것 같고. 다음은요, 제가 부츠를 2개 구매했어요. 이런 디자인의 부츠도 이미 있고 이런 디자인의 부츠도 이미 있긴 한데 제가 사실 기본템 같은 것들은 진짜 한 번 사면은 엄청 저렴이 애들을 막 4, 5년째 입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아, 어차피 나 진짜 오래 신는 사람인데 좋은 걸로 하나 구매하자 싶어서 조금 평소에 사는 것보다 비싼 것들을 사봤어요. 확실히 좀 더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둘 다 굽은 6cm짜리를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평소에 굽 있는 거를 잘 신지는 못하지만 이런 부츠 종류나 앵클 부츠 같은 건 발목을 싹 잡아줘서 그런지 6, 7cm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하나도 안 불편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먼저 첫 번째는 이 마크모크에서 제가 구매한 제품인데 저번에 마크모크에서 이런 미들 부츠랑 어그부츠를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그 미들 부츠의 착화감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발바닥도 뭔가 쿠션처럼 폭신폭신하고 이래서 아 진짜 제일 많이 신을 거고 제일 오래 신을 거기 때문에 착화감이 그래도 조금 중요할 것 같다 싶어서 신어봤던 제품 중에 마크모크 브랜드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고요. 받아보고 느낀 게 진짜 뭔가 좀 그래도 비싼 제품이라 그런지 여기 이 가죽 자체도 엄청 탄탄하고 이렇게 뭔가 주름도 잘 안 가는 느낌이고요. 이 안에까지 가죽 퀄리티가 확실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신고 꽤 걸어봤는데 발 착화감에 있어서 불편함은 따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기장감도 딱 원하는 느낌이고 이런 은은한 광택, 딱 요 정도의 광택이 제가 찾던 디자인이어가지고 아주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 약간 발코가 좀 더 저는 얄쌍한 사각코였으면 좋겠다 했는데 조금 뭉툭한 느낌? 그래도 뭐 신으면은 괜찮더라고요. 요거 앞으로 가장 많이 신게 될 데일리 부츠고요. 요거는 에이블리 소부제화에서 한 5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브라운 부츠인데 여기 굽이 꼭 블랙이 아니라 갈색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찾게 된 제품인데요. 얘는 앞코 모양도 오히려 내가 찾던 딱 그런 얄쌍한 코 느낌이고 가죽도 아까 확실히 얘랑 비교하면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얘는 좀 고급 가죽 같다면 얘는 좀 인조 가죽 느낌이 확 느껴지는 재질이긴 한데 근데 신었을 때는 또 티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얘도 오늘 제가 요 옷에 신고 온 부츠인데요. 착화감도 진짜 편하고 디자인도 괜찮고 5만원 초반대면 괜찮은 것 같아요. 비싼 거 사자 비싼 거 사자 했는데 어쨌든 제 기준에서는 요 53,000원도 비싼 거였습니다. 아무튼 이거 둘 다 진짜 너무 잘 신고 있고 오래 신을 데일리 부츠 찾고 계신다면 이거 두 개 다 추천드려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겨울 잡화 하울들 좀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겨울 패션 하울들이 좀 밀려있어가지고 빨리빨리 찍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꼭 참여하고 가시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